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목원입니다. 어, 오늘도 문경 경매장에 왔는데, 문경 경매장 여기는 어, 어디냐면은 문경 경매장에서 한 일 분 정도 떨어진 진남 휴게소입니다. 진남 휴게소의 여기 야외 폭포 모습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점심을 먹고 음, 있는데, 어, 여기 휴게소에서 점심을 먹고 이제 지금 한 열두 시 반쯤 됐으니까, 음, 지금 가면은 어, 경매를 시작할 시간이 다 돼갈 것 같습니다. 아, 한번. 예, 아까 거기 진남 휴게소에서 어, 문경 이제 경매장, 민속품 경매장으로 가는 길에, 길가에 여기 이제, 어, 수석하고, 어, 뿌리공예, 뿌리공예 하는, 어, 여기 가게가 있어요. 어, 여기를 제가 지나다니면서 몇 번 와보려고 그러는데 못 와봤어요. 어, 이제 오늘 지나가면서 이제 한번, 어, 사장님 허락을 받고, 어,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바깥에는 이렇게, 어, 분재도, 어, 엄청 많이 해놨어요. 수석도 많고, 어, 분재도 이렇게 길가에, 어, 이렇게 쭉 소나무분재 뭐 하고, 어, 이렇게 길가에다가 쭉 진열을 해놨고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옛날 구길이에요. 구길. 옛날 길. 어, 옛날 저기 문경새재 넘어가는 길, 이화령 고개 넘어가는 길, 옛날 길, 그 길입니다. 어, 아, 여기, 어, 작업하는 작업 도구 이렇게 해놓고요. 어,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어, 이걸 다 깎으셨나 봐요. 어, 아, 여기가 이제 전시장인가 봐요. 진열 놓고. 어. 와, 이건 무슨 옛날 돼지구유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 좋다. 아, 나무가 완전 죽이네. 음. 요 옆에 수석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옛날 고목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머 어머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아, 그 자식. 여기 용궁 수석이라고. 와, 수석. 좋습니다. 음. 수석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수석 많이 좋아하잖아요.
애초에 망가진
음. 와,
전문가를 들이대도 모양이 안 나는 거야. 애초에 그거 그, 또 그거 하려면 수많은 시간이 걸려. 이번에 다 선물 막 다른 사람들 주었어요, 여기랑. 그거 텅 비었어. 그래서 지금 보러 다니는 거야. 경품장. 왜냐면 그거는 매니아들만 보니까. 예.
와, 이거 좋은 거 많다.
근데 환장하지 막 한번 올려놓으면 그냥 다 아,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거지. 휙 보였는데 그냥.
네, 사장님 구경 잘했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거기 또 가시겠네요.
예, 요 아래. 여기 분재. 이 차는 민속품 차 같은데 갑바로 싸놔가지고 이따가 어, 경매할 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와, 수박 이거 한 덩이 얼마예요?
냉동 수박이랑. 만 원이에요.
만 원이요?
네.
내 거 한 개 남기나요?
네.
어, 이거는 생활, 생활용품들. 이런 거 뭐, 이런 거는, 음, 인테리어용으로 많이. 안 그러면 찻상, 조그만 찻상. 어, 이따가 경매할 건데 가격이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화책입니다. 만화책.
또 희한한 게
어, 어. 아, 이게 질이 다 맞나 보다. 와, 엄청 많네. 삼십육 권. 옛날 만화책입니다. 브라더. 오, 만화책 맞네. 이건 소설책이고, 음, 이것도 한질로 되어 있는 소설책, 만화책.
이것도 경매 보면 더 나오네.
예, 이것도 이따가 경매할 때 보겠습니다. 아마 맞죠?
침상일 텐데 침상.
애기 침상이야.
애기 침상이요?
애기, 음. 근데 여기 이제 가마형으로 만들어놨는데 이 꼽아가지고 이동식으로.
아니, 여기, 어.
이거 하나, 하나 더.
예, 이동하게끔.
아, 그렇게 가마로 보기에는 크고, 어, 근데 예, 여기 이동하는 이게 있잖아요, 이게.
예, 예, 예. 애기 침상인데, 음, 예, 이동하는 식으로.
손잡이도 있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보는 시각이 여기 제사상 같은 거, 제사, 어?
음, 네.
들고 이동한다. 이런 말도 들리고.
제사상을 들고 다니는, 예.
근데 이게 침대가 어는 저기 어른 쓰는 건 두 개가 이렇게 붙이니까 두 개가. 근데 이거는 하나인가 애기 침대만.
애기 침대라고?
요 인도 장식으로.
아, 여기 장식이 잉어 장식으로 돼 있대. 잉어 장식. 음, 애기 침대입니다. 애기 침대. 어, 이따가 가격이 얼마나 올란가 한번, 음, 보겠습니다. 분재가, 어, 오늘도 소나무 분재가 많이 왔는데 경매도 하기 전에 다 팔아가지고 이게 경매 때 찍을 게 없을 것 같아요. 큰일 났다 이거. 어, 이런 거 이쁜 건데. 사장님, 이것도 팔린 거예요?
어느 거요?
이거요?
아직 안 팔렸어요.
아, 이건 안 팔렸대요 아직. 음.
개나리가
자,
그거는 뭐예요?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가.
개나리가 꽃이 얼마나 예뻐요, 노랗게. 근데 이게 개나리 그 옆에 가지고
음. 자, 오늘은 어,
예, 향나무가
눈향나무예요.
소나무보다 이게 향나무가 많이 왔네요.
아니고 누, 눈향이라 그래갖고 바닥으로만 요래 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화분에다 심어 놓으면 이게 쪼글쪼글한 게 아주 멋있어요. 이거를 여기를 잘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렇게 기르고, 아니면 요걸 자르면은 요렇게 기를 수 있고 아주 편해. 분재 만들기.
아, 그러면 이게 아직 정리가 안 된 거예요?
아니, 정리가 안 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커나가는데 화분에 심었을 때는 잘라서 그 모양을 만들면 돼요.
음.
그러니까 아주 간단해요.
눈향, 눈향, 누웠다리 갖고 누워, 눈향.
아, 눈 위에서 큰다고 해서 눈향이 아니고, 아, 누웠다고 해서 눈, 아, 눈향.
예, 누웠다리서 눈, 예, 눈향. 예, 요거는
이거
음.
여러분들 이거 못 보셨을 거 이게. 이게 조울려라고 백두산 철쭉.
삼성 청운 삼성리 가갖고 이거 걔네 정화제로 가서
이게, 예, 이게 백두산 철쭉이라고
백두산 철쭉이요?
왜 이만 원인데?
다들 못 보셨을 거 이게.
이만 원인데 심으면 되나?
그 학명에는 조울려라고 돼 있고,
음.
이거 땅에 심으면 되는 게 바닥에 잘 커요?
예, 예. 예, 이, 이 상태로 그냥 심으셔도 돼요.
아, 이게 보면 저 화단에 보면은 돌, 그 돌 사이에 이렇게 심어 놓은 거.
예, 예, 돌에 막 이래
예.
이거 있으면 이게 이게 썩어야죠. 이거 나중에
안 썩어요. 여기에서 뿌리가 다 나와.
나와?
여기서. 그럼요. 그러니까 관계없어요.
죽으면 이게
예?
뽑아내고 심으면 되잖아요.
어떻게?
죽으면
죽으면 뽑아내버리면 돼. 간단해.
간단하네.
죽을 거 생각해봐.
한 사, 하나 한 뭐하게?
어, 여기는,
이거는 요거 요거 요거는
음.
저거.
얼마죠?
모르겠어요. 이건 또 임자가 틀린 거예요.
틀려요. 요거 사도 되겠잖아.
아, 사장님은 그러면은 분재, 분재원 하셔요?
예, 충주에서 국원분재라고 분재원을 하고 있어요.
어,
명함 하나 주시면 안 되겠어요?
음,
안 줘요.
왜?
죽을 거 생각하는 분한테 뭘 줘요.
아이고, 그것도 안 하는.
안 죽을 거 파는 사람한테나 달라.
아이고, 가, 가, 가거든. 가, 가, 놀러 가게. 아이고, 뭐 그래.
아, 오지 말아요.
오지 마.
죽을 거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제일 싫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두장 같은데?
아이고, 여자 이름이네.
아,
예.
동옥이, 동옥이.
저, 명함 하나.
아, 우리 돌림자가 동자고,
명함.
아, 충주까지, 아니, 충주까지 멀,
여기 사람들 충주까지 다 우리 집에 못 왔다
멀진 않다.
충,
가신 분들 많아요.
멀진 않다.
어, 충, 충주시 봉방동 국원분재원.
많아, 여기. 예.
음, 거기 가면은 뭐, 이 분재 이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아유, 하우스 백오십 평에 잔뜩 들어앉아 있어요.
소나무, 뭐, 어, 충주면은 뭐 여기서도 가깝네.
예.
음.
아니, 한 개잖아. 두 개야? 한 개 그래. 자, 돈 주시고요. 네? 받아갔어? 어. 자, 또 장수매화 이만. 인기 좋아요, 이거요. 이 나무가. 자, 이만 개지, 이만. 장수매화.
자, 장수매화 이만 계세요? 아, 그거 봐야 뭐, 맨 그게 자, 장수매화 이만. 이만. 이만 원 계세요? 자, 네 개 다 하실 분. 네 개 다 하실 분. 일단 육만 갑니다. 떨이니까 육만. 육만. 네 개 다 필요 없죠? 예? 오만요? 오만은 두 개 가져가면 없겠는데. 오만에 세 개 가져가세요. 세 개. 아, 육만 원 했잖아요. 아까 이렇게 세 개, 오만 원 드립시다. 세 개. 예?
세 개?
어, 세 개, 오만. 예, 드립시다. 세 개, 오만. 자, 이건 이제 한 개 집에 가져가요.
아니, 팔아봐.
아, 한 개를 어떻게 팔어?
한 개 팔아봐.
이만 원 못 받아.
만서부터 올라가서 팔아. 자, 잠깐만 펴주세요.
자, 그러면 이거 이만 원 사실 분이 계신데 어떻게 해? 이거 섞어가지고 하나 보너스로 섞어야지.
아니, 아니, 아니.
자, 이거는 무슨, 어?
누운향, 누운향, 누워서 간다고 눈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냐?
아, 이렇게.
누구냐? 누구냐? 자, 이만 출발합니다.
아주 자유자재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만. 이거 인기 많아요. 이거 딱 십만 원 옆으로 쫙 잘 받아요. 이만요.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삼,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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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만 오천 드리면 될까?
예, 드리세요.
자, 이만 오천 누가 있어요? 이만 오천 하나 드리고, 뒤에 하나 드리고.
아, 요거.
이만 오천 하실래요? 그만 이만 더 안 올리고 이만 오천 하실래요? 이만 오천.
이게 높은 화분에 심으면은 이렇게 늘어져요.
쫙쫙 늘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멋져.
예. 자, 이만 오천. 이만 오천에 뭐, 맨 하나 드렸으니까 이만 오천씩 나갈게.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 하나 계세요? 예, 이만 오천 드릴게요. 자, 저쪽에. 이만 오천. 이만 오천 계세요? 예, 삼만 원씩은 뭐. 예, 저쪽에.
저기 뒤에.
자, 또. 또 주시고. 자, 또 이거요. 자, 팔만 계세요? 팔만. 팔만. 팔만 원 계세요? 네 개. 팔만. 계시면 그냥 앞으로 가고. 많이 올라왔네요. 꽃 많아요. 자, 이만 출발합니다. 치자는 좀 비싸대. 이만. 이만 출발합니다. 요즘 꽃이 많이 올라왔어요. 꽃봉오리가 많이 올라왔어요. 자, 이만 계세요. 이만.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거는 좀 비싼, 비싸대, 치자가 이렇게. 이만 오천 계십니까?
삼만 원 받아야 되는데 이만 오천까지만 해주세요.
예. 예. 삼만 원 받아야 되는 거 이만 오천에 달라고. 자, 이만 오천 계세요. 예, 이만 낙차. 예. 그래서 가을부터 그 다음에 겨울까지 이게 열매가 노랗게 달려있잖아요. 바글바글하게. 자, 이것도 이만 바로 출발합니다. 이만, 이만, 만 출발할게요. 만. 아유, 이봐, 만, 이만 지금 대여섯 명 되잖아. 이만 갑니다. 만 오천, 이만, 이만. 이것도 이만 갑니다, 일단. 예, 삼만 갑니다. 아, 일단 자격만 있어. 삼만. 키가 크잖아, 키가.
조금 더 가야 돼.
야, 이거 잘라서 줄 거야, 그러면?
여기는 주인 있잖아.
자, 삼만. 삼만. 크잖아요. 이 꽃 피우면 굉장히 이뻐요, 큰 거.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삼만 하셔도 돼요. 이뻐요. 예. 이 꽃이 피면 굉장히, 굉장히 이뻐요. 예. 정원에 심으면 굉장히 이뻐요. 어, 후회 안 합니다. 자, 삼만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뺏기기 전에. 삼만. 예뻐요. 나무가 크잖아요. 삼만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뺏깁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예. 저 갖다 보여드려. 갖다 보여드려. 심산해당. 이 열매가 막 열렸네요. 많이 열렸네. 자, 이 목대도 굵네요. 목대 굵어요. 자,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이만. 이만 원 계세요?
이거 사과가 다 달렸어요.
예. 지금 애기 사과잖아요. 다 달렸어요. 한 이만 원씩 달려있어요, 지금. 예, 이만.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그 아까 삼만 원씩 다 팔았는데.
많이 달렸어요. 많이 달렸어요. 이만 오천. 아까 삼만 원씩 몇 개 팔렸어요.
요만한 거 있잖아.
아주 잘.
어디? 아, 예. 삼만 갑니다. 이만 오천 저 했는데 삼만요? 예, 삼만 낙찰. 아까 삼만 했어, 나, 나. 찌들모. 아주 이거 많이 찌들었네요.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 오만. 오만 계세요? 오만. 사만. 아, 이런 걸, 이런 걸 안 하실까?
거의 건데.
내, 내려놔.
아야, 사, 사만, 사만까지 드릴게요.
사만까지? 아까 삼만 하신 분 누구예요?
예.
삼만. 알겠습니다. 삼만 오천 갑니다. 일단 사만까지 드린다니까 올라가 봅시다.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느티나무 저 가지가 지금 여기서 두 갈래로 좀 멋지게 날라왔어요.
사장님 요새 많이 버티는데.
야, 낙찰.
사만!
<laughs> 한마디 할만했나.
자, 이건 도자기 화분이고요. 도자기 화분이고요. 자, 저렴한 가격 오만 출발합니다.
좋을려.
빨리빨리 갈게. 야, 칠만 갑니다. 칠만. 수형 잘 잡았어요. 상처 한 개도 없고요. 나무가 상처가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칠만 원 계세요? 좀 더 올라가야죠. 육만 갑니다. 육만. 예, 칠만 갑니다. 칠만. 자, 두 분이 경쟁입니다. 칠만. 칠만 좀 더 가보세요. 야, 화분값만 해도 삼만 원 안 갑니까? 예.
칠만.
얼마요?
칠만.
예, 팔만 갑니다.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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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만.
이게 이 정도면 저번 주에는 한 십일만 원까지 가고 있어요. 예, 매주 조금씩은 틀리지만은 그래도 뭐 조금은 더 나와야죠. 자, 팔만 갑니다. 예, 구만 갑니다. 구만, 구만, 구만요? 구만요? 야, 구만 갑니다. 구만, 구만, 구만. 아, 돈십만 나왔으면 빨리 그냥 뺏어 드리겠구만. 자, 구만 계세요. 구만, 구만.
오늘 그래, 그래, 구만까지 드릴게.
아이고, 날도 더운데, 이거. 구만까지 그래. 이 돈십만 원 나와야 되잖아.
어때 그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나갔던 거 아니야?
자, 일단 우리 사장님 팔만 하셨죠? 팔만 하셨잖아요. 팔만 안 했어요? 아까 하시잖아요. 취소라요? 아, 취소도 받아줘요. 어, 취소도 받아줘요. 다시 일단 팔만 찾아볼게요.
얼마?
예, 구만 갑니다. 구만. 이렇게 이뻐요. 나무 이뻐요.
문인목이에요, 문인목.
위에서 이렇게 쫙 올라가지고 이쁘게 잡았어요. 자, 이 십만 원 나와야 되는데 일단 구만까지 해봐요. 빼서 드릴게요. 구만, 구만, 구만 계세요? 팔만 하셨네. 자, 구만 계세요? 구만. 맨 구만까지 올라가게 더 좋아요. 팔만 오천, 팔만 오천, 팔만 오천 계세요? 이거 싼 거예요. 지금 이거 도자기 이거 팔만 오천요. 팔만 오천, 팔만 오천. 찍지 말고 버티세요. 예. 뭐, 뭐 내가 또 그래야 싸울 힘이 생기니까. 팔만 오천, 팔만 오천. 안 계시면 팔만 원 드립시다.
드려, 드려.
예.
그것도 올려.
그 밑에 내려, 아니, 저 같이 내려줘.
어떻게 저. 자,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낫죠. 그러면 값이 더 나와야 되죠. 팔만 출발합니다. 팔만. 자, 팔만 계세요. 자, 구만 갑니다.
팔만.
아유, 팔만 세 번. 구만 갑니다. 구만. 구만. 좀 더 가보세요. 이거 꼬인 거 봐요. 예, 구만. 십만 갑니다. 십만. 이거는 십단위까지 올려봅시다. 십만까지. 자, 십만 갑니다. 예, 십만. 십일 갑니다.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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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안 계시면 이거 십만 드립시다. 십만 낙찰. 네.
좀 좋은 거 나가.
야, 이거는, 이거는 더 좋다. 더 좋은데, 더 좋은데, 화분값으로 출발합니다. 화분하고 흙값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이거는 좀 더 좋다. 솔직히.
미치겠.
이죠? 더 좋지요? 자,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이럴 줄 알았어. 오만 출발할게요. 오만.
오만.
자, 오만. 칠만 갑니다. 칠.
칠만.
예, 구만 갑니다. 구만. 예. 와, 십만 가잖아. 그래. 아유, 십만 갑니다. 십만. 예. 십만. 내 십만 원을 못 드려, 이거는.
예, 예, 예.
잘생긴 거 이거.
자, 십만. 십만 계세요? 십만. 이거 누가 꼬여가지고
그것도 한 바퀴 돌려줘봐요.
돌려드려? 십만. 혹, 어디 혹도 달렸다는데 뭐. 자, 십만. 십만 원 계세요? 십만 원 해야지 이거는요.
이거 좋은 거다.
예. 예, 맞아요. 십오만 원 나가야 돼 이거. 자, 십만 계세요? 좀 올라가 봐요. 웬만하면 빼서 드릴게. 십만. 십만. 십만 원 계세요?
계좌 이체 돼요.
십만. 돈은 빌려드릴게요.
어, 계좌 이체 돼요.
계좌이체도 돈을 빌려드릴게요. 자, 십만. 아, 이렇게 이쁜 걸 나는 지금 앞에 나온 것보다 사실 이게 더 이뻐요. 그런데 이걸 안 찍는 거 보니까 계좌이체 됩니다. 우리 사모님 저 앞으로 경매장 오지 마셔. <laughs>
절로 가죠. 그러니까 또 이분도 했는데
자, 십만 계세요? 십만. 예?
십만.
십만. 좋아요. 십일 갑니다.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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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바로 이 뒷집에 사시는 분이라 이게 조금 싸게 주는 혜택을 줘, 제, 재량껏 줘도 되잖아요. 바로 이웃 사시니까. 십만 드립시다.
이거 뒷집에
예, 십만 감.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정말 명품이다.
돌려주세요.
어? 이거 뭐라 이렇게 꼬였어. 정말 명품이죠? 이게 소사나무입니다. 소사나무. 갓을 잘 쓴 거 보세요. 그죠? 밑에 밑둥이 한번 보세요. 야, 기가 막히네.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상처가 하나도 없어요. 문제에 자른 상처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명품이죠. 자, 바로 십만 출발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십오 갑니다. 십오. 예, 예, 이십 갑니다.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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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위에까지 수영을 잡힌 거를 보면은 그 물건이 어떻게 어우러져 있는가 그걸 봐야 돼.
백소사요.
그리고 이건 피는 백색이죠? 백소사입니다. 백소사. 성이 백씨고 직업이 소사예요. 학교 소사. 예? 백소. 자, 이십 계십니까? 이십. 이거 이십도 안 넘으면 이거 내려야 돼, 이거. 자, 이십 안 계시죠?
보세요.
열일곱. 아, 열일곱 또 세 분이잖아. 자, 열아홉. 열아홉. 예, 감사합니다. 이십일 갑니다. 좋죠? 예, 물건은 좋은 건 좋은 거지. 예, 상, 상처가 하나 없어요, 상처가. 자, 이십일 갑니다. 저한테 힘을 주세요. 싸울 힘을. 이십일. 예, 감사합니다. 이십삼 갑니다. 이십삼. 이십삼. 천천히 가볼까요? 이십이. 이십이. 예, 이십삼. 이십삼. 이십오는 냉기가 뺐죠. 지금 삼십 이상 달라는데.
아니 저기 경매사님 그러지 말고요.
예. 예.
나 원래 그 삼십을 그 고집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십사. 이십사 안 계세요? 이십사 다 왔잖아요. 이런 거 하나 갖다 놓으면 굉장히. 그리고 피가요, 이거 백색이잖아요. 백수사가 원래 비쌉니다.
이십오, 이십오.
낙찰! 아유, 감사합니다.
십만 원도
이거 덩치가 커요. 아이고, 제가 이러니까 삼십이 넘지요. 삼 센티미터 넘습니다. 예, 목대 보세요. 한 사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오십 되겠네, 오십. 오십 가까이 돼요. 목대가. 키 칠십. 아주 이쁘네요. 좋습니다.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자, 이것도 이십오. 예, 아주 감사합니다. 누가 십만 했습니까?
강 회장님, 옛날에 고개 들었어요.
아우, 우리, 우리, 우리 황 회장님, 우리 황 회장님 계속 만 오천 원 하다가 큰 돈 썼는데, 대번에 이십오에 그냥 케이오 돼버리네. 자, 삼, 삼십 갑니다.
죄송합니다.
삼십, 삼십.
괜찮아요.
자, 이십칠 갑니다. 아니, 그러지 말고, 이거 콜까?
삼십오 회.
예, 아, 오늘 싸게 줘. 기분 좋게.
삼십까지.
삼십까지 좀 더 빼봐. 아이고, 날도 더운데.
저 아이 삼십.
그럼 이십칠 한번 출발해 볼게요. 다시. 자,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 계세요?
백두산 철도.
찍지 말고 가만히 계셔봐요. 아무도 찍지 말고. 그 이십오 찍어주시면 고마워가지고 제가 어떻게 되냐 뺏어 드려보려고 지금 싼 값에. 그래, 다들 멀리서 오셨는데 관심 있는 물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싸게. 그만 삼십 이하는 안 되는 걸 지금 낙찰 수 없거든요. 이십육. 뭐예요 이거? 치자인가 그거요?
시작.
치자. 치자. 뿌리가 이렇게 올라왔죠? 여 위에까지 뿌리입니다. 예, 여 위에까지. 근상. 뿌리 근자가 위에 있다 있죠? 만 나오고 이만 갑니다. 아까 얼마나 나갔지 이거?
삼만 원.
삼만 나갔어요? 자, 일단 더 나가봐요. 이만. 이만 판 거예요. 이렇게 화분하실 분들은 이제 구멍을 뚫어가지고 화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밑에는 판판하게 일단 깎았어요. 자, 자연석 원석 굉장히 무겁네. 세수대가 써도 되고. 이만 출발합니다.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일단 이 판에는 수공만, 수공기만 합시다. 삼만. 삼만. 이거 판에는 수공기 얼마겠어요? 삼만. 돌가, 돌가 빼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이요? 어이, 잘했어요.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야, 삼만, 사만 갑니다. 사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이게 조금 더 가야 돼. 돌이, 돌 석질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무겁고. 예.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예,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오만 원 해주셔.
오만. 아, 씨, 김이 확 빠지네. 오만 원. 자, 사만 오천 찾아볼게요. 야, 하란 대로 안 해요. 사만 오천.
시간 해야지 그래.
사만 오천.
아유, 조금 싸게 준다고.
두 개 내, 두 개 다 내봐.
아유, 싸게 준다고. 싸게 먹으려니까.
자, 뽑을게요. 던져놓으세요. 예쁘죠? 삼만. 삼만 계세요? 이건 돌 가루로 찍은 겁니다. 돌 원석이를 깎은 게 아니고요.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삼만 원 계시죠? 하, 이런 걸 정원에 갖다 놓으면 다 싼 값에 갖다 놓으면 예쁠 텐데, 이런 거. 자, 삼만 원 계시죠?
만부터 출발.
만. 만부터 출발합니다. 만, 이만. 예, 삼만 갑니다. 예? 삼만, 사만 갑니다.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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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사만 오천
아, 이거, 이거네.
이거 밖에 내놓은 거야.
하셨나요? 이거 몇 마리요?
네 마리.
사만 오천 원씩 드립시다. 안 돼? 오만 해야 돼? 오만 원, 아유, 뺐을 때 그래.
좋네.
자, 빨리 빨리 차부터 빼. 차부터 빼. 아.